제가 그 제시한 강증산 사진 보면 알지만 그런 모습으로 올지 다른 모습으로 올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뭐냐? 속아서 계속 돈만 갖다 주는 거죠. 이래서 사기라는 거예요, 이게. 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대순진리회 종교사기 증거 제시를 목적으로 기술할까 합니다. 제가 무슨 근거로 이런 말 하냐고요? 저 대순 여주도장 세울 당시에 대순진리에 들어가서 18년 동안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 종교연구 18년, 천문학 공부 18년, 동시에 두 가지를 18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천문학에서 네 가지 8개도에서 네 가지 천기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대순진리회 교주 박한경 사망 후에 대순진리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4번 8개도를 제가 늘 쓰고 있는데 이것 가지고 국민주권 운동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국민주권 운동 12년째 쌓였습니다. 내공 29년입니다. 자, 대순진리회 종교사기 근거 제시, 이 사진 한번 보실까요? 좌측 상단의 8개도가 제가 그 국민주권 운동을 위해서 쓰고 있는 8개도입니다. 이거를 대순진리회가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제가 볼 때는 알고 있습니다. 왜? 중앙에 보면 대순사상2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제가 밝혀서 도안을 도출했거든요. 이 책을 대순진리회가 출간을 했으니까요. 자기네들이 만들었는데 자기네들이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제가 온다고 입이 마르고 닳도록 상제를 찾고 천지개법 공사를 입이 마르고 닳도록 찾는데 그때마다 쓰는 말이 있습니다. 운수가 나온다고. 이 말이 얼마만큼 어정쩡한 말입니까? 운수가 뭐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근거 제시한 여기서 강증산이 한 말, 판밖이란 말을 그 사진의 그 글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히 한번 확인하십시오. 만약에 뭐 눈이 침침해서 안 된다 싶으면 인존 홈으로 들어와서 확인하십시오. 그럼 제가 이어서 판밖을 잠깐 얘기할게요. 판밖은 무슨 말이냐? 그 4번 8개도 제시했죠? 상단에. 그거가 열리는 세상 시간을 말했던 것입니다. 당시에, 공사를 볼 당시에. 그러면 당시는 선천세상이었습니다. 선천세상으로서 이것을 판 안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판 밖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이에요. 당시에 강증산은 후천, 후천, 후천을 얘기했습니다. 선천은 뭐고 후천은 뭐냐? 선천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아는 시간을 말하는 것이고, 후천은 우리가 아직 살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게 판밖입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대순진리회가 이 팔계도를 숨기는 것은 이 팔계도를 밝히면 신도들이 다 도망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도망가면 뭐가 되나요? 돈이 따라서 도망가는 거죠. 예? 돈이 도망가요? 그러니까 못 밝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온다고 온다고만 하는 이 자체가 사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는지 안 오는지 이걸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저는 알아요. 왜? 오는 걸 우리는 몰라요. 확실하게 몰라요, 우리는. 왜냐? 이렇게 우리 얼굴 마주보고 말하고 있잖아요. 전화도 할 수 있고, 글도 읽을 수 있고, 동영상도 볼 수 있고, 필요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도 있고, 이런 사람끼리도 제가 12년을 국민주권 운동을 했지만 여러분 마음을 아직 얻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뭘까요? 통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신과 사람 사이는 어떠냐? 질서가 달라요. 그래서 신 옆에 있어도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때문에 제가 그 제시한 강증산 사진 보면 알지만 그런 모습으로 올지 다른 모습으로 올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뭐냐? 속아서 계속 돈만 갖다 주는 거죠. 이래서 사기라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게 이래서 사기고, 강증산을 그렇게 팔면서 팔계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숨기기 때문에 이 자체가 사기라는 거예요. 더 이상 속지 마세요. 그 시간, 그 돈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쓰십시오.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쓰십시오. 제가 18년 동안 종교 연구한 사람이니까 제 말을 믿으십시오. 다른 건 다 몰라도 여기에 대해서는 당신보다 내가 한 수 위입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이 나가고 나면 아마 대순진리회 집단 소송이 벌어질 겁니다. 이 동영상을 기준에 해서 깨어나는 신도들이 모여가지고. 따라서 증산도, 증산계열 파벌 꽤 있습니다. 사람들 다 똑같아요. 같은 입장이에요. 다 속고 있다는 거예요. 다 집단 소송 벌어질 겁니다. 이때 증거에 자신이 없으면 저를 찾으세요. 제가 머릿속에 팍팍 박히도록 알려드릴 테니까. 이 세상 알면은 안 속고 모르면 속는 게 세상이에요. 그만 속으세요. 그리고 페북에 보면 인존상생 핵심자 모집 공고 글이 있습니다. 이 글 1번에서 10번까지 올렸는데 참고하십시오. 하면은 1. 당신들이 그렇게 알고 싶어하는 상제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가 가도록 알 수가 있고, 두 번째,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어려운 난국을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 살아갈 수 있는 비술이 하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모이면 지금 조국 가지고 대한민국이 뭐 난리 폭풍 벌어지고 있죠. 저거 다 뒤집어 엎을 거예요. 인존상생 정치를 만들어내려고 제가 국민주권 운동을 하면서 지금 종교까지 같이 지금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인존상생 세상을 열려고 하는 거예요. 열자면 정치가 접목이 돼야 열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90% 공약을 실천한 사람에 한해서 이선 출마 자격을 갖도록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당신이 참석하면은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존 세상은 내가 복을 만들어서 내가 갖는 세상입니다. 누가 복을 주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그만 속으세요. 내가 복을 만들어 내가 갖는다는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누가 복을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그만 속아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